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벤쿠버 출장을 가려고 우버를 불렀는데 지금 다른 팀이 거기에 또 타고 있어요. 같이 가는데 좀 이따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좋은데?
네 여러분, 이제 공항에 도착해서 짐 붙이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 크루 멤버들입니다. 네, 다들 정신이 팔려 있고요. 네, 지금 짐 붙이려고 여기 와 있는데요. 여기 이제 저희 짐이고 <laughs> 네, 여기 줄이 조금 길어요. 좀 이따가 짐 붙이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밴쿠버로 향하는 비행기 안. 사실 우영씨는 출장 전 심한 감기 몸살에 시달렸었다. 우영씨, 얼른 컨디션이 나아지길 바랄게요. 저기 멀리 밴쿠버 도심이 보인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어디 오셨나요?
저희는 지금 이제 밴쿠버에 와 있고요. 저희 이제 비즈니스 trip을 위해서 왔는데 토론토에 이제 아주 좋은 물건들이 많아서 밴쿠버에 있는 손님들에게 또 소개해주고 싶어서 왔습니다.
기대되시는 거 있나요?
아, 밴쿠버 날씨 좋고 좋은 사람들 만나고 좋은 인연 만들고 가려고. 네. 그렇게 해서 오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네.
다행히도 밴쿠버 날씨가 화창하다. 출장이라지만 크루원들과 함께하니 마치 여행을 온 기분이다.
같았으면 원래 계획대로면 지금 오퍼를 넣어서 오늘 목요일 날. 나도 처음에 나 저 시계가 되게 큰 줄 알고 와서 봤는데 저거야. 그래 다야.
별거 없는 밴쿠버.
그러거나 말거나 관광 사진이라도 남겨보려는 우영씨.
가세요.
가까이서 보니 예쁘기만 하다. 이 4명의 남자들의 나이를 합하면 무려 130살. 한창 캔디샵에 가보고 싶을 나이일지도 모른다.
기념품인가요? 밴쿠버 있을 때 먹을 건가요?
아이, salty toffee는 이거는 진리죠. 이거는 국룰이지.
오빠가 다 먹을 거예요?
나눠 먹으려고 많이 살라고 그러는데 지금.
저 이거 하나 사주세요. 블루베리.
재훈 씨는 착한 형이다.
망고.
좀 이따가 회사 사람들 있잖아. 그 숙소에서 다 모아가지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두 명 이거 먹고 리액션하는 거 볼까?
어, 어. 무슨 맛인데?
겁나 신 거래.
아, 진짜? Oh my god.
이걸로 약취한대. 형이 좀 이따 먹을 수도 있어.
모두들 착한 재훈씨를 놀리기 바쁘다.
무슨 맛인데요?
안 먹어봤습니다. 블루베리 맛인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누가 사줬어요?
30억 자산을 보유한 제2 30억을 가지고 있대요. 자, 하나씩 먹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네 남자의 나이를 합치면 130이 넘는다.
생각했던 딱 그 맛이 그 맛이 딱 그 맛입니다. 먹어보세요.
자, 이제 숙소로 돌아갈 시간이다. Retrend Realty 팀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다. 내일 있을 부동산 세미나 리허설이 한창인 지금
이제 첫 번째로 영앤블록 욕빌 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짚고 넘어갈 포인트 이제 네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우영씨의 출장 첫날이 저물어간다.
여기서 이제 첫 번째는
벤쿠버 출장 둘째 날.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밴쿠버에 있는 스티브 한 오피스에 와 있고요. 토론토 부동산 정보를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섰습니다. 가보시죠.
활기찬 발걸음으로 세미나 현장으로 향하는 우영씨. 밴쿠버의 스티브한 팀도 이번 세미나를 위해 꼼꼼히 신경을 써주셨다. 오늘의 세미나 현장.
이제 마지막으로 East 지역입니다.
드디어 우영씨의 프레젠테이션 차례가 시작됐다.
East 지역은 이제 C08이라고 불리고요. 그 다음에 세인트 로렌스 마켓. 여기는 되게 예전부터 neighbor가 되게 좋기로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이제 West 지역과 마찬가지로 waterfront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형성돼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조지 브라운 콜리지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토론토 메트로폴리탄 University가 있습니다.
출장 내내 컨디션이 좋지 않았지만 프로페셔널하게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는 우영씨.
그래서 이제 많은 네, 여기까지 다운타운이었습니다.
우영씨, 수고했어요. 그리고 또 어딘가로 이동한 우영씨. 여긴 어딜까요?
에드먼턴에서 오신 김윤 realtor님께서 데뷔 콘도의 유닛을 하나 이제 구매하셨는데요. 이 유닛의 color selection을 돕게 되었습니다. 보러 가시죠.
모두들 어디로 가는 걸까?
저희 이제 김윤 realtor님이 유닛을 하나 사셨는데 900 square footage 되는 콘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토론토 같았으면은 여기를 쪼개가지고 여기 유닛을 하나 넣고 하나 넣고 이렇게 해서 두 개로 갈랐을 텐데 여기를 보면은 지금 이 큰 공간에 하나의 유닛으로 만들었어요. 화장실도 세면대를 여기다 두 개를 넣었어요. Master bedroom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무려 walk-in closet도 여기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큰 advantage인 것 같고, 그리고 또 다른 점이 뭐냐면은 손님들이 바로 이제 알아볼 수 있게끔 화장실을 바로 현관 주위에 배치를 해가지고 flow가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레이아웃을 보여주고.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시죠?
아, 제가 이제 건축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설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컬러 셀렉션은 입주 약 1년 전에 입주자들에게 각자 유닛의 인테리어 컬러를 customizing 할 수 있도록 마련해주는 자리라고 합니다.
근데 화장실이나 이런 finishing은 white랑 black이 되게 깔끔한데 아, 주방 이게 살짝
그러니까요.
김윤 realtor는
다 딱 괜찮네요.
그러니까요.
무언가 아쉬운가 보다.
이거는 저희가 네, 화장실 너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캐비넷도 이거 컬러로 한 게, 네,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딱 좋아요. 제가 별로 사실 wood 이거 laminate covering 있는 걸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데
컬러 셀렉션은 테마별로 옵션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쉽게 결정하기
아, 진짜.
얘도 얘랑 지금 굉장히 잘 어울리게 해놨어요.
어렵다고 한다.
그쵸.
근데 주방 selection이 세 개인 거예요. 밀, 그리고 Let me show you the locations. 이도 저도 아니면 얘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얘를 떼어서 저기다 붙이고 싶다.
그니까요.
저쪽으로 바꿔주시죠.
네.
다른 컬러 셀렉션인 리버도 둘러보기로 한다.
이거 봐.
지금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
찍으니까 이뻐요.
그쵸?
혹시 아이폰인가?
<laughs> 뭔가 좀 안정된 느낌이 들죠.
네.
이게 첫 번째 건데 이렇게 화면에서 보는데 지금 이 톤하고 이 톤하고 이 톤하고 그러니까 이 backsplash가 너무 튀어가지고 여기 찍은 게 이걸로 보니까 여기 더 예뻐 보이네요.
네. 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만큼 이 정도는 꼼꼼히 체크해야 맞는 것이다.
잘못 골랐어. 얘가 괜찮아.
편안하죠. 이미 좀 tone down이 돼 있으니까 때가 껴도 별로 안 보일 것 같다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는 느낌이 뭐냐면 이미 약간 때 낀 느낌?
Retrend 멤버가 모두 컬러 selection이 진심이다.
You get more lighting that way. So you definitely see a little bit of green there, but over there it looks.
아, 여기 보니까 좀 예뻐 보이기도.
건축 디자인 백그라운드 지식을 바탕으로 의견을 전달하는 우영씨.
저는 개인적으로 애매한 안 좋아해가지고.
아니, 왜냐면 저는 약간 처음 first impression <laughs> 약간
우리 우영씨가 있어 Retrend 멤버들은 든든하다.
아, 그래요?
그거를 좀 신경 쓰는 편이어서 화장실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화장실 finishing 어때요?
앞으로 precon을 구매할 예정이 있다면 컬러 selection의 과정을 봐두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다.
그쵸? 라미네이트를 다 너무 잘 나와서.
근데 이것도 뭐
아, 그럼 이거인 걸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더러워 보여.
어느 정도 마음의 결정을 한 듯한 김윤 realtor님.
그러면은 저기 말할까요?
건축 쪽 그 베이스가 있다고.
네, 건축 이제 3년 동안 이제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커리어를 이쪽으로
그래서 지금 제 color selection 할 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Pre-construction 아예 아무것도 안 본 상태에서 뭔가 집을 고를 때는 좀 눈으로 보이는 게, 아, 내 집이 어떻게 보이겠다라는 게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는데, 아, 이 부분은 이렇게 보일 거, 이거는 이렇게 보고 하는 걸 좀 도와주셔가지고 구매자 입장에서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냥 처음 봐서는 이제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저런 상황들을 설명해주고 이제 향과 이런 것도 이제 부가 설명을 해주면서 본인이 이제 딱 원하는 컬러 selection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lighting이 어떻게 보였을 때 컬러랑 이게 자연광에 들어있을 때 어떤 느낌이란 것들을 알려주시니까 아, 이게 그 부분에도 고려할 수 있겠구나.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프리스타일 막 이것만
건축의 경험이 있는 우영 씨는 집을 고르고 살 때 고려해야 할 여러 가지 꿀팁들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한다.
그런 공간이 작은 공간에서의
집 구매에 대한 것을 고르는 것은 생애 가장 큰 지출이기 때문에 더욱더 심사숙고하여 골라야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크게 영향을 받지가 않은 좋은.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건물하고 건물
우리 우영 씨, 와인이 한잔 하고 싶은가 보다.
새 거야?
벤쿠버 출장 마지막 날, 드디어 모든 스케줄에서 해방이 되었다. 오늘은 팀원 모두가 자유시간을 만끽하기로 했다.
이게 밴쿠버지.
밴쿠버 도착 이후 내내 흐린 날씨였지만 마지막 날 이렇게나 예쁜 sunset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하다. 프로스펙트 포인트 전망대에 왔다. 자연과 어우러진 밴쿠버의 도심 야경은 정말이지 너무 멋있었다. 그 다음 날 대부분의 팀원들은 토론토로 돌아갔지만 몇몇의 Retrend crew들은 밴쿠버에 남아 하루 더 이곳저곳을 살펴보기로 했다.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밴쿠버는 역시 자연이 다했다. 마지막 날 본 sunset은 너무나도 눈이 부셨다.
근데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잠깐만.
밴쿠버 공항에 도착했다. 토론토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 싱숭생숭하다. 자, 우리 모두 함께 우영 씨의 출장 소감을 들어보자.
네, 오늘 벌써 이제 밴쿠버에서의 마지막 날이 되었는데요. 지금 시간은 10시 반쯤 되었습니다. 이번 밴쿠버 비즈니스 trip에서 정말 많은 거를 배울 수 있었고, 밴쿠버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으로 인해서 쌓은 지식들, 그리고 그분들에게 정보를 전해주면서 그에 대한 되게 좋은 점도 많았고요. 좋은 피드백도 많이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